우리 삶에도 전쟁이 좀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느 마을에 진짜 실력이 좋은 벽돌공이 있었습니다. 정말 꼼꼼하고 완벽해가지고 단 한 번도 그가 했던 벽돌로 세워놓은 건물은 무너진 적이 없어요. 사람들이 너무나도 칭찬하고 좋아했단 말이죠. 큰 다리가 이제 건설되어지는 중요한 임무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이 해야 된다 라고 해서 그 사람한테 중요한 사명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 밤낮으로 열심히 일을 하고 또 가장 좋은 재료 벽돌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이제 다리를 건축하기 시작을 합니다. 다리가 거의 완성되어 가고 이제 벽돌 몇 개만 얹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마지막 한 줄을 이제 쌓으면 되는데 몸이 너무 피곤해져 버린 겁니다. 몸이 너무 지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라면 절대로 하지 않을 일이 그때 벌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한 줄 남았는데 한 개 벽돌에 시멘트를 충분하게 바르고 얹어야 되는데 그만 대충 하고 얹어버려요. 아무도 모르겠지. 아무도 모를 거야. 눈치는 아무도 못 챌 거야. 이제 다리 전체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잖아 라고 하면서 이제 그 벽돌을 그냥 얹어놓은 겁니다. 거의 99% 완벽한 작업에 자부심을 느끼고 나머지 1% 소홀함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마침내 다리가 완성되고 마을 사람들은 전부 다 잘했다 박수치면서 축제가 쫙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해 여름에 비가 오기 시작을 합니다. 폭우가 쏟아지고 그것에 물살이 쏟아져 내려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 다리에서 놀랍게도 벽돌공이 대충 얹어놓은 그 벽돌이 뽑혀져 가기 시작해요. 뽑혀지고는 그것을 시작을 해가지고 점점 점점 그 다리가 무너지더니 결국에는 엄청난 인명피해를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99%의 완벽하고 완전했던 그의 수고가 딱 1% 벽돌 하나 불완전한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다 허망하게 넘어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99%의 순종도 불순종이다. 뒤에 한번 보세요. 그림 한번 보면 이 다리입니다. 이 다리.
딱 하나 1% 불순종했던 그것이 올무가 되어가지고 금이 가기 시작하더니 이 다리가 무너져가고 댐이 무너지더라는 겁니다. 우리 삶에서도 보면 진짜 소홀함이나 불순종이 예상치 못한 결과 큰 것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경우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아무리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할지라도 마지막 1% 요거 딱 놓쳐버리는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가 그것을 우리에게 여실히 잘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 점령을 다 이루어 나왔습니다. 그 지도에 보면 이제 남쪽은 지난 10장에서 정복을 했고 이제 11장 북쪽을 점령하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이 족속들의 입장에 있어서는 이제 큰일 났다. 이번에 지면 끝장이다 라고 해서 하솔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또 북쪽 지역에 큰 유지가 되는 이 왕이 연합군을 대대적으로 모았습니다. 그 대대적으로 모았던 그 인구의 숫자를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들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는데 백성이 많아서 시작 해변에 수많은 모래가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엄청나게 많은 군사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전쟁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제 앞에서 남쪽에서도 승리했던 여호수아가 담대하게 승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전히 여호수아는 두려움에 떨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연합사령관 되신 하나님이 전령을 보내어서 명령을 주시는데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이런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너무너무 마음에 강한 위로를 얻고 힘을 얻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연합군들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벌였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하게 승리를 얻게끔 하고 그들 가운데 대대적인 큰 승리를 얻게끔 하여 주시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다음 구절이었습니다. 큰 승리를 얻었는데 그 승리 중에 주목해야 될 딱 한 구절, 이 구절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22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다 정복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닐 거야. 이거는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할 거야. 어쩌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너무나도 장대한 사람들하고 전쟁을 하려니까 이 피해 대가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여기서 스탑. 이 정도면 되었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 진멸하는 상황을 스탑 시켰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99%의 순종이라고 하여도 그 1%가 99%를 잡아먹는 그 장면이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 1%의 불순종이 99%의 순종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지난주에 여호수아는 태양을 내려가는 태양을 붙들고 올라오는 태양을 가로막으면서 태양을 동시에 띄워놓고는 그 전쟁에서 승리를 했잖아요. 승리하였던 비결이 뭔가 하면 끝까지 이루어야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 점령시켜버리고 다 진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태양을 향하여 달을 향하여 멈추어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했고, 하나님은 그 말에 깜짝 놀랐지만 흐뭇한 마음으로 역사를 함으로 그들은 완전히 소멸시켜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희한하게 11장에 와가지고는 여호수아가 타협을 합니다. 오랜 기간 한 7년에 가까운 전쟁이 계속되다 보니까 전쟁에 지쳤는 것 같아요. 이제는 31번의 전쟁 중에 아이성에서 실패를 하고 딱 한 번 전쟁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이 전쟁을 마치면 다 끝나니까, 그래서 이제 지긋지긋한 전쟁 이제 스톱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잔당을 남겨놓았던 그 잔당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허리에 가시가 되고 손톱 밑에 가시처럼 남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괴롭히는 쓴뿌리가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라. 자, 기억하세요. 가사, 가드, 아스돗. 한번 따라 읽어봅시다. 시작. 가사, 가드, 아스돗.
가사, 가드, 아스돗.
이 세 곳에 앞으로 공격 앞으로 한마디만 했더라면 다 사라질 수밖에 없었던 민족인데 그 한마디를 못해가지고 남겨놓았습니다. 여러분, 삼손과 데릴라 아시죠? 삼손과 데릴라. 삼손의 그 어마무시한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었던 그 삼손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눈이 뽑히고 또 절구를 도는 황소 동물이 하는 그 행동을 하게끔 아주 아주 처절한 자리로 몰고 갔던 저 데릴라라고 하는 저 데릴라가 어디에서 성장하게 되어진 사람이었는가 하면 바로 가사 사람이었습니다.
가사 사람. 그때 남겨놓았던 그 가사 사람이 나중에 지나서 이스라엘 민족의 최고의 영웅 삼손의 모든 힘을 다 소멸시켰던 사람, 가사 데릴라였어요. 두 번째, 골리앗 아시지 않습니까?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대 국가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로 작정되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등장해서 조롱하고 너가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을 했던 저 골리앗 사람이 어느 사람이었는가 하면 바로 가드 사람이었습니다. 가드 사람. 가사, 가드. 이 두 민족, 이 두 족속 공격 앞으로 그 한마디만 했더라면 이게 없었을 텐데 1% 남겨놓았던 그 가드 사람 때문에 골리앗이 등장했습니다. 이제 남은 사람 아스돗. 이 아스돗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할 때 그 하나님의 상징이 되었던 법궤를 빼앗아간 민족이 누군가 하면 바로 아스돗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상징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의 상징이었던 이 법궤가 아무런 힘도 없이 빼앗겨버리고 또 그 빼앗긴 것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조롱했던 저 아말렉이라고 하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어디로부터 나왔는가 하면 바로 아스돗 사람이었습니다. 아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고 남겨놓았던 그 1%가 쓴뿌리가 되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고 아프게 만들었는데, 더 무서운 사실은 저 남겨놓았던 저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계속 호흡을 하면서 그들이 섬기던 신상과 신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점점 점점 오염되어지고 전염되어지더니 결국 멸망에 이르게끔 하더라는 겁니다. 99%의 순종이었지만 그 1%의 불순종이 결국에는 아무런 힘도 없이 허망하게 무너지게끔 만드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게 만들더라는 것이지요. 여호수아는 이번에도 승리의 유혹에 넘어가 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말씀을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었어요. 잊어버렸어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민수기 말씀, 이 말씀을 모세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직접 들었던 말씀이었습니다. 민수기 말씀이 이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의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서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괴롭힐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작정하고 생각한 것을 누구에게 행한다고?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남겨두지 마라.
승리를 다 했고 승리가 코앞에 있었고 눈앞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살짝 넘어가 버렸던 그 1%의 불순종이 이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사탄은 진짜 교묘하죠. 괜찮아, 다 했어, 거기까지만 하면 돼 라고 하는 그 한마디에 결국 여호수아는 넘어가 버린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여호수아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의 문제로 여실하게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순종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순종하고 싶어 하지만 문제는 뭔가 하면 온전한 순종이 아닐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를 하면 99% 순종하는데 딱 1% 모자라는 순종, 적당하게 순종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 적당하게 순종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았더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1%의 불순종으로 남겨놓은 그것이 올무가 되어져서 이 고통스러운 문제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며칠 전에 고아학교에 더워서 죽겠는데 땀 뻘뻘 흘리면서 아이들이 계단을 막 올라가는 겁니다. 왜 그래 계단을 올라가나? 엘리베이터 타고 가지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선생님이 웃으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엘리베이터 고장입니다. 그러니까 막 아이고 그렇나, 나는 다행이다, 2층이 아니고 여기라서 하면서 속으로 편안하게 내려왔습니다만 오후 2시가 넘어갈 때까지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계단으로 오르내리면서 강의도 하고 수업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AS 기사가 와가지고 엘리베이터 수리라고 나중에 방송에 들리는데 하는 말이, 엘리베이터가 이제 다 고쳐졌습니다. 학생이 가지고 있었던 작은 물건 하나가 그 기아에 딱 끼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물건 그거 뽑고는 다시 회복되어졌다. 괜찮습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작은 것 그 하나가 그 큰 엘리베이터를 스탑 시켜버리고 우리 고아학교를 굉장히 고통스럽게 만들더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흔히 우리에게 일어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작은 일이 큰 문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았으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긁어 부스럼이 되었군요. 작은 불씨가 큰 산불을 만들었습니다. 1%의 불순종 때문에 99%의 완전함이 허망하게 사라지게끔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또 나름대로 자기 생각에 그것이 옳았었을 겁니다. 여호수아도 그렇고 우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이게 중요합니다. 나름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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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순종은 내 생각대로 내 나름대로 중심이 아니라 순종은 오직 하나님 말씀 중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 중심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남겨진 1%까지 예수 하나님께서 됐다 할 때까지가 끝이지, 나름대로 생각해서 여기쯤이라고 하는 그 순간이 사탄이 주는 유혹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인하여 남겨진 1%까지 끝까지 순종해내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1%의 불순종까지 제거해내는 순결한 성도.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완벽하게 완전하게 순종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여러분 몇 명이나 있을까요? 성경에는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찾아보니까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직 한 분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완전한 순종을 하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많잖아요. 사실 성경은 두껍고 잠은 많이 오고 그래서 읽지도 못하겠고 베고 자면 딱 좋겠다는 두께가 딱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 성경의 말씀에는 너무 많아요. 그것을 완벽하게 지켜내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주님 앞에 늘 부족한 모습이라 회개라고 하는 그 은혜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하나님은 똑같은 제목을 가지고 똑같은 회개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말씀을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을까? 그건 아니더라는 거죠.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정말 고민하고 어떻게 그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하셨을까? 할 수 없는 것을 주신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은 우리를 불완전하게 만드셨은 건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며 완벽하게 만드셨는데 우리는 왜 못할까? 하나님이 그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을 텐데 그게 무엇일까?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머리카락 더 빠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기도하다가 우리 이제 직원 예배를 드리거든요. 이제 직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저녁에 그날 다음 그 전날 저녁부터 해서 말씀 묵상을 하고 새벽에 갔다 와서 이제 8시 반에 예배하니까 6시, 7시쯤에 집에 들어가서 그때부터 계속 또 묵상하고 말씀 준비하고 8시 반에 끝나면 8시 반에 시작해서 8시 35분에 다 끝나면 그때 이제 마음의 안도가 확 찾아옵니다. 그렇게 말씀을 준비하다가 무릎을 탁 치고 뒤통수를 탁 때리는 깨달음이 찾아왔어요. 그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말씀인데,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진짜 큰 계명이 뭡니까? 물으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스탑. 40절입니다. 시작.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스탑. 여기서 온 율법이라는 것은 구약에 나오는 모든 말씀과 언약을 이야기하거든요. 온 율법과 그리고 선지자, 그리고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선지자는 그 모든 율법들을 summary 해서 국가가 소멸되어져 가고 죄 가운데 허덕이고 있는 민족들을 향하여 선포하였던 사람들이 선지자거든요. 아, 이거였더라는 겁니다. 온 말씀과 언약과 구약 전체를 아우러서 이야기하는 선지자들이 가르쳤던 말씀의 핵심이 뭐냐? 핵심이 뭐냐? 라고 할 때 그게 강령이라고 얘기해요. 강령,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더라는 거죠. 아, 맞다. 이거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지키기에는 율법과 말씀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 많은 말씀들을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우리 예수님께서 싹 정리가 딱 한 구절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라. 그리고 이웃 사랑해라. 그거면 끝. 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면 완전한 순종입니다.
완전한 순종.
아멘. 그렇단 말이죠. 온 율법, 온 선지자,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 포함되어져 있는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겁니다. 살면서 하나님의 뜻이 진짜 무엇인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여기서 끝이어야 되나, 여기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 이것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는 결정인가, 이것이 정말 이웃을 향하여 섬기기 위하여 나타나는 그런 뜻인가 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서 내 삶의 행동을 결정하면 내게 부족한 1%까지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들었잖아요. 그래서 한 30년 전에 만난 친구들도 있고 20년 동안 못 만나다가 만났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하고 만나면 이야기가 쭉 이야기하다가 나오는 말이 뭔가 하면, 야, 목사님 그때 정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도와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참 섭섭했었습니다. 야, 정말 그때 함께 일을 할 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이게 도무지 생각도 안 나는데 저들끼리는 정말 그게 좋았고 그게 고맙고 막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되어지는 거는 뭔가 하면 나는 생각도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저들에게는 정말 고맙다라는 것으로 남겨져 있구나. 참 그때 내가 조금만 더 도와줄 걸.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사랑을 베풀어 줄 걸, 그때 내가 조금만 더 마음을 서줄 걸 이라고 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마음에 남더라는 겁니다. 나는 생각지도 않고 했던 행동들이었다라는 거죠. 내가 사랑으로 담아줬더라면 그 사람은 더 큰 사랑으로 받았을 텐데, 이런 후회가 생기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계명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한다라는 게 이거구나, 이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올라섰을 때 백보좌 심판 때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 앞에 유일하게 묻는 한마디 말이 있다면 그것이 한마디 무엇인가 하면 니네 사랑하나? 이 물음 아니겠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음 앞에 우리들이 진짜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그 한마디는 하는 사람이라면 우리 주님이 진짜 흐뭇해 하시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주님 사랑하십니까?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45장 5절 말씀에 요셉은 그렇게 살았더라고요. 자기를 정말 험악하게 대했던 형제들 앞에 국무총리가 되어서 그들을 향하여 벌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민족을 사랑하면서 그들을 용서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아, 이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구나. 이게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드러나는 거죠. 아프리카 선교사 중에 한 분, 임은미 선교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미국에서 공부하고 그곳에서 가정을 이루었는데 그곳에서 이제 미국 생활을 하면서 즐기기에 충분한 것들이 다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이분이 기도하다가 아다리가 잘못돼가지고 아프리카 선교해야 되겠다, 이런 결정이 되게 돼버린 겁니다. 와, 하나님이 어째 그래, 아프리카 선교해라 하면서 빚을 푹 심어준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 선교사로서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미국에서 이제 한국으로 와서 후원 교회를 선택하기 위하여 순복음 교회를 찾아간 겁니다. 여의도 순복음 교회. 그리고 이제 여의도 순복음 교회 가서 면접을 하면서 조용기 목사님하고 이제 면접을 하는데 젊은 여자가, 미국에서 출세되어 있는 여자가 다 내려놓고 선교하러 간다 하니까 안쓰럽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된 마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렇게 위험한 곳에 어떻게 갈 수 있겠노? 그것도 여자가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질문하니까 이 임은미 선교사님이 한마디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신학교 교수님 한 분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뜻대로 하는 곳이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곳에 사는 것이 가장 위험한 곳입니다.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아프리카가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제가 만약 아프리카에 가지 않는다면 저는 아주 위험한 상황에 처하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를 아프리카로 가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말을 듣고 조용기 목사님이 부끄러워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말하지 않고 선교사를 후원하면서 파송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진짜 사랑한다면 주님이 가라고 하는 그곳이 가장 안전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하라고 하는 그 일이 가장 보장되어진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 1장 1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할렐루야. 이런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하라고 하신 그 일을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가장 완벽한 능력으로 보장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순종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완벽한 99%의 순종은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사탄은요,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의 쾌감을 불어넣습니다. 승리했다, 완벽하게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라고 하면서 거기에 딱 1%의 불순종의 찌꺼기를 쑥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99%의 완전한 순종 가운데에서 1%의 불순종 앞에 다 무릎을 꿇게끔 만드는 계획을 갖고 있더라는 것이죠. 참 허망한 인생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게 바로 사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셨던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순간순간 순종하여 간다면 우리에게 남겨준 그리고 승리의 가장 부족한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것까지도 우리 주님은 완벽하게 승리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순도 100%의 순종이고 그 순도 100%의 순종이 우리 주님이 기뻐하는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